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의 경제 소식 빠르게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첫 번째입니다. 파월 아저씨는 지나가는 중. 일단 지난주 금요일 미국 증시와 그리고 오늘 우리나라 증시를 봤을 때 파월 아저씨의 영향이 그렇게 크지 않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짜 다행이죠. 그렇다면 앞으로 중요한 게 뭘까요? 일단은 오늘 중국 증시가 거래세 인하로 매우 좋은 흐름을 나타냈는데 왼쪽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는 삼 퍼센트인가 상승했다가 물론 음봉으로 쭉 내려오면서 하락은 하긴 했지만 그래도 일 점 오 퍼센트나 상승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흐름이 지속성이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고, 그리고 만약 그렇다면은 우리나라에서 상장된 중국 이티에프 그리고 또한 중국에 연관된 그러한 기업들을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겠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중국의 경제 상황이 좋지 않고 그거를 타개하기 위해서 뭔가를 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미국 상무장관이 중국에 방문을 했고 여기서 미중 갈등 완화 시그널까지 기대를 해볼 수 있다고 하며, 게다가 반도체 관련 이야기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관심 있게 이번 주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네카오의 이미지 추락. 자, 기억나시나요? 불과 일 년에서 이 년 전만 하더라도 삼성전자, 네이버 그리고 카카오에 대해서 저 기릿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여기 대해서 좀 부정적인 이야기를 다뤘다. 그렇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욕 비슷한 걸 남겼던 그런 시절이 있었죠. 하지만 그렇게 사람들의 관심이 뜨겁고 누가 뭐래도 이거는 몇 년 동안 들고 갈 거다, 평생 동안 장기 투자할 거다 그렇게 말했던 네카오의 이미지가 완전 박살이 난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흐름이 그냥 단순히 이미지만 바뀐 게 아니라 실제로 소액 주주의 숫자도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작년 말만 하더라도 육백만 명을 돌파하는 그러한 기염을 통한 걸 확인할 수 있었으나, 그런데 지금은 오백육십육만 명으로 다시 쭉 쪼그라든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런데 유행은 또 돌고 돕니다. 그렇다면 이 많은 사람들 어디로 갔나 봤더니 당연히 이차전지로 갔다고 볼 수 있겠죠. 에코프로가 작년 말에 십만 명이었는데 이제는 이십오만 명, 그리고 포스코홀딩스도 작년 말에 삼십일만 명인데 지금은 오십이만 명으로 크게 늘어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이게 뭐 좋다 나쁘다 그 이야기가 아니라 결국은 모든 게 다 돌고 돌지 않겠습니까? 언젠가는 또 이제 이차전지에 몰렸던 사람들이 어느 순간 또 잠시 동안 이차전지가 재미없는 흐름을 나타내 준다면은 다른 쪽으로 또 대규모로 이동하는 그러한 움직임이 나타날 수도 있겠죠. 그 말인즉슨 또 새로운 주도주가 나타날 수 있다는 거고, 우리는 그때를 또 놓치지 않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이차전지는 끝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최근 들어 에코프로로 또다시 돈이 몰려가고 있다고 해요.
자, 왼쪽에 보다시피 에코프로 고점 찍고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개인은 오히려 팔고 있고 기관 외국인의 자금이 몰려가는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실제로 외국인은 이달에만 에코프로를 무려 삼천이백억이나 순매수하는 모습을 나타냈고 이는 코스피, 코스닥 둘 다 합쳐서 일 위인 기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등 그러한 큰 기업들, 그런 기업들을 포함해서도 당연히 에코프로를 더 많이 샀다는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기관은 에코프로보다는 에코프로비엠을 조금 더 좋아하는 모습을 나타냈다고 하며 천사백칠십억을 매수하며 여기도 마찬가지로 순매수 일 위를 달성을 했다고 합니다. 기관과 외국인 둘 다 에코프로 친구들을 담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와중에 에코프로가 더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그러한 근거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뭔가 봤더니 이 친구들이랑 같이 올라갔던 포스코 디엑스 기억나시죠? 이 친구가 코스피로 이전 상장한다 그 소식이 나오자마자 전 고점을 탈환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과연 에코프로도 전 고점, 어 근데 차트만 봤을 때는 이거 이렇게 좀만 더 가면은 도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사람들은 이게 혹시나 갈까 안 갈까 여기에 대해서 관심이 정말 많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오랜만에 원전의 바람. 자, 오늘 오랜만에 원전 관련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그 이유는 첫 에스엠알 수주가 전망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관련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낸데요. 도대체 이게 뭔 소린가 봤더니 현대건설이 미국의 원전 설계 업체인 홀텍과 미국의 에스엠알을 착공할 수 있다, 이런 소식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언제부터 시작하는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삼 년 안에 건설에 전력을 생산하며 수주 규모는 최대 사조 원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소식이 나타나자 현대건설은 팔 퍼센트가 넘게 상승했고 그 외에도 에스엠알 관련주인 서전기전, 오르비텍, 한신기계 등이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 또한 지투파워, 우진, 두산에너빌리티 등 이러한 기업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자, 원전에 대해서 좋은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 흐름 계속 탔으면 진심으로 좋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지에스건설 십 개월 영업정지. 우리가 딱 봤을 때는 당연히 악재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오늘 주가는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당황하셨을 것 같은데요. 십 개월 영업정지면은 당연히 타격이 없을 리가 없는데 그럼에도 주가는 응 선반영이라고 말하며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증권사도 코멘트를 달한데요. 추가 재시공 현장 리스크는 해소가 되었고 십 개월 영업정지는 단기 실적에는 큰 영향이 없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큰 폭의 하락은 없을 것, 이렇게도 전망을 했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차트를 보시다시피 지에스건설 이미 많이 조정을 받았죠. 그리고 이제 사실상 결과라고도 볼 수 있는 십 개월짜리 영업정지가 나오는 그 순간에 오히려 주가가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런 걸 보고 우리는 항상 선반영, 그리고 또 뉴스에 팔아라, 아니죠, 이거는 악재 사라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흐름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마침 또 오늘 에스엠알 관련주가 급등하지 않았겠습니까? 현대건설 등이 급등하다 보니까 지에스건설도 거기에 영향을 한 몇 프로 정도는 받지 않았나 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하이닉스의 위상이 높아집니다. 인공지능 반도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며 급기야 메타와 엔비디아가 한국에 찾아와 하이닉스와 접촉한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에이치비엠 그리고 디디알 파이브 등에 관심이 많고 선점을 하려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는 건데요. 또한 최근 엔비디아 실적이 또 한 번 서프라이즈를 완벽하게 내주면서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관심은 신기루가 아니라 진짜 실체가 있는 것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 하이닉스도 한번 서프라이즈 내줄 것 같은데 연말에 일 한번 낼지 보도록 하고, 그리고 삼전은 어떻게 보면은 조금 따라갈 수밖에 없는데 잘 따라갈 수 있을지 한번 계속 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꼭꼭꼭 둘 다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네요. 다음입니다. 중국과 일본이 무역전쟁까지 나타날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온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오염수 방류가 커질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게 뭔 소린가 봤더니 지금 중국에서는 일본산 제품뿐만 아니라 일본 제품을 수입해서 재가공한 다음 중국으로 보내는 그러한 제품까지 방사능 검사를 할 수 있다, 이러한 소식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중국이 반일 감정을 확실하게 이용하면서 일본을 견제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러한 중국의 행보는 미국이 중국한테 견제하는 거 그게 다 이어져서 이렇게 나타난다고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와중에 한국까지 불똥이 튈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한 중국 내에서는 우리가 몇 년 전에 했던 거죠. 일본 제품의 리스트까지 돌면서 불매운동을 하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아마도 최소 며칠간은 관련 소식이 쏟아질 걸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중국 내에서 반일 감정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쓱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일본 단체 여행 예약이 줄줄이 취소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시월부터 시작되는 중국 국경절 황금 연휴로 일본 여행을 예약했던 사람들이 취소를 하고서는 다시는 일본 안 가겠다, 이러한 선언까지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야, 근데 이 사람도 어디 가겠어? 그럼 당연히 한국 아닌가? 이러한 기대감도 동시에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중국에서 또 어떤 반일 감정이 있나 봤더니 이거는 뭔가 좀 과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지만 어쨌든 일본 현지까지 전화를 해서 테러를 하는 모습을 나타내거나 중국 현지에 있는 일본인 학교에 달걀, 돌까지 던지는 모습도 나타난다고 합니다. 심지어 일본 대사관에서는 외부에서는 일본어를 쓰지 말라, 이렇게까지 공지를 했다고 하네요. 확실히 중국은 진짜 노빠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우리 증시에서도 반일 테마주가 다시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지난주 금요일인가 그때는 음식이 좋았죠. 그런데 오늘은 여행, 화장품, 카지노 등 중국 소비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이 흐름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한번 관심있게 봐야겠지만 테마주는 테마주일 뿐 그거는 절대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농심 먹태깡 거기 서라. 저 얼마 전에 아사히 그 생맥주 캔 있죠. 뚜껑을 통째로 따는 거, 그게 막 품절되던 거 기억나시나요? 이 맥주랑 마찬가지로 아직도 구하기 힘든 먹태깡, 그것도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요 친구의 대항마가 나왔다는 소식입니다. 자, 그건 바로 이겁니다. 왼쪽에 있는 롯데웰푸드가 구월에 출시하는 노가리칩, 요 녀석을 신제품으로 내놓는다고 하는데, 그나저나 이게 무슨 과자인가 봤더니 오잉 과자 아시죠? 그 해산물 들어있는 그 과자, 그 오잉에서 파생된 과자라고 합니다. 다만 우리가 딱 보다시피 야, 색감도 그렇고 좀 너무 뺏긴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런데 롯데에서는 야, 먹태랑 노가, <laughs> 노가리는 다르다, 먹태와 노가리는 다른 거다, 이렇게 선을 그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먹태깡이 먹고 싶긴 한데 구할 수가 없으니까 혹시나 노가리칩이라도 나중에 발견되면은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태풍이 세 개가 옵니다. 일단 태풍 구 호, 십 호, 십일 호 이렇게 세 개가 생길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다만 구 호와 십 호는 각각 중국과 일본으로 간다고 해서 그나마 다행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데 십일 호가 애매한 모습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 친구가 한국 쪽으로 방향이 오게 된다면은 다음 주 초쯤에 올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번 주는 수요일까지 전국적으로 비가 올 수 있다고 합니다. 항상 우산 챙기시기 바래요. 다음입니다. 요즘 조건 없는 고금리 적금이 유행. 자, 지난주 우리가 한번 봤었습니다. 토스뱅크가 연최고 오 퍼센트 금리를 받는 자유적금을 내놨는데 그때 가장 좋았던 게 바로 그거였죠. 월 납입금이 무려 삼백만 원까지 된다는 거. 그 부분 때문에 아마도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간단한 조건만 만족해도 사 퍼센트를 넘게 해주는 그러한 예적금들이 최근 들어 인기라고 하네요. 그렇다면 뭐가 있나 봤더니 K뱅크는 코드 K 자유적금으로 연 사 퍼센트대 금리를 준다고 하는데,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월 최대 삼십만 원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은행도 있습니다. 엔일 적금이란 게 있는데 감정 다이어리 작성을 하면은 연 오 퍼센트를 받을 수 있고 매일 최대 삼만 원, 그러니까 삼만 원 곱하기 삼십은 구십만 원이죠. 월 구십만 원은 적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오 퍼센트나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상상인, 오케이저축은행 등 저축은행에서도 우대 조건 없이 그냥 연 사 퍼센트대 금리를 제공하는 상품 등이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다만 개인적으로 그냥 이런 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나온 것 중에서는 토스뱅크가 가장 좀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그리고 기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주식 투자는 항상 원금 손실의 그런 위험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 퍼센트 금리를 주는 그 와중에 원금 손실의 가능성이 제로라는 그러한 예적금의 매력이 충분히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혹시나 주식 투자가 너무 힘들다면은 내가 가진 돈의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떼서 적금에 넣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배당주 투자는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다음입니다. 네가 간다면 나도 끼지. 두산 로보틱스가 아이피오 일정을 본격 공개하자 모기업 두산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산은 최근 한 달 동안 이십오 퍼센트나 넘게 상승하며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갈아치웠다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이제 왼쪽에 보다시피 두산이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 그리고 두산 말고 수혜주나 관련주가 뭐가 있나 봤더니 두산 로보틱스랑 로봇 대리점 계약을 체결한 에스피시스템스, 커피 로봇을 합작한 적 있는 에스비비테크, 감속기 제조사인 에스피지, 요런 기업들이 두산 로보틱스의 아이피오 당장 다음 달 아니겠습니까? 다음 달에 상장하는 그 친구의 수혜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이 흐름으로 인해서 로봇주가 더 오를 수 있을지 관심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애플 컴퓨터. 자, 애플이 처음 만들었던 개인용 컴퓨터가 되게 오래됐겠죠. 그런데 그 컴퓨터를 아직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었고, 자, 그렇다면 그 컴퓨터 언제 만들었나 봤더니 무려 천구백칠십 년대 만들었다고 하며, 그 친구가 삼억에 낙찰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스티브 잡스의 차고에서 이백 대가 만들어졌는데 그중 하나라고 하네요. 또한 칠월에는 포장을 뜯지 않은 일 세대 아이폰이 약 삼억 원에 낙찰된 적도 있었는데요. 역시 이런 걸 봤을 때 야, 애플은 애플이다 라는 이야기를 해볼 수 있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도 혹시나 뭐 좀 여유가 있고 그 다음에 집에 보관할 장소가 있다면은 애플이나 삼전 그러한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일단 눈 딱 감고 사서 묵혀놓으면은 나중에 좀 큰 돈이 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현대차 파업 하나. 현대차는 현재 정년 연장과 성과급 지급을 두고 줄다리기 중이라고 하는데요. 교섭이 결렬되자 노조에서는 파업 찬반 투표를 진행했고 무려 구십이 퍼센트의 찬성률이 나왔다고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오 년 만에 또 파업하는 거 아닌가라는 예측이 나온다고 하는데 이십팔 일에 중앙노동위원회, 바로 오늘이죠. 이때 노사 양측의 입장 차이가 크다고 조정 중지 결정을 내리면은 노조는 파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노조가 지금 원하는 게 뭔가 봤더니 기본급 십팔만 원 인상 플러스 정년 사 년 연장 플러스 전년 순이익의 삼십 퍼센트를 성과급으로 지급 플러스 그리고 상여금 구백 퍼센트 등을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야, 진짜 대기업은 대기업이다 라는 생각이 들죠. 솔직히 우리는 제삼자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봤을 때는 이게 과한지 아니면 적은 건지 그런 걸 정확하게 판단하기는 어려운데, 개인적으로는 수많은 주주분들을 위해서 잘 해결되기만 진심으로 바랄 뿐입니다. 다음입니다. 정제 마진이 십오 달러를 돌파. 정유사에게 따뜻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정제 마진이 배럴당 십오 달러를 돌파하며 연중 최고 수준까지 올랐다고 하는데요. 참고로 정제 마진이 뭔가? 그건 바로 휘발유, 경유 등 최종 제품에서 원료비의 가격을 뺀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남는 돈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하반기에서는 정유사의 호실적을 기대할 수 있다고 하며 오늘 에스오일은 이 소식이 나오자 오 퍼센트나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 과연 더 상승할 수 있을지, 이 와중에 딱 하나 걱정은 바로 이거겠죠. 내년에 혹시나 경기 침체가 오면은 원유 수요가 확 급감하지 않겠습니까? 그 부분이 조금 걱정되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이 있다면은 상황을 잘 보시면서 연말에 유가가 어떻게 될지, 그리고 내년에 경기 침체가 어떻게 될지 이 두 개 사이에서 저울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이십 년 뒤 은퇴하려면, 자, 여러분들 장기 투자가 옳다라는 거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리고 실제로 모든 데이터를 봐도 옳게 된 장기 투자는 대부분은 좋은 흐름을 나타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당연히 가정이긴 하지만 만약 향후 이십 년간 과거 이십 년이랑 비슷한 흐름이 나타났다고 가정하고 그대로 투자를 한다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떠한 시뮬레이션을 냈나? 바로 월배당 이티에프에 월 오십만 원씩 무려 이십 년 동안 그냥 묻지마 투자를 하는 건데요. 그렇다면 이십 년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봤더니 일단 원금은 일억 이천입니다. 그런데 이 돈은 사억이 넘는 금액이 되어 있고, 그리고 그때 그거를 팔지 않고 그냥 가만히만 들고 있어도 월 분배금을 무려 백오십만 원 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만으로는 우리의 노후를 책임지기는 조금 어렵다고 볼 수 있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낫다라고 당연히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걸 포함해서 뭐 다른 뭐 국민연금이라든지 아니면 뭐 기초연금이라든지 혹은 내가 가지고 있는 다른 연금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포함하면은 꽤나 나쁘지 않다라는 이야기는 해볼 수 있겠죠. 물론 여기에는 여러 가지 가정이 있긴 합니다. 향후 이십 년간 별일 없게 그냥 무탈하게 흘러간다는 가정, 그리고 인플레가 또 그렇게 심하지 않다, 뭐 이런 것들도 충분히 생각을 해봐야겠지만, 그런데 우리가 주식 투자 솔직히 좀 많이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냥 마음 편하게 월 오십만 원씩 그냥 꼬박꼬박 넣어놓으면은 과거 이십 년처럼 그런 흐름이 나타난다면은 충분히 괜찮은 투자라는 걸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대표적인 월배당 이티에프는 미국에 있는 이티에프 하나 있죠. 에스씨에이치디. 왼쪽에 있는 이 친구 보시면은 코로나 때도 그리고 그 전에 뭐 미중 무역 분쟁 그런 식으로 여러 악재가 있었지만 결국은 지속적으로 올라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조금 빠지나 싶지만 또 언젠가는 이렇게 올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